인수분해 고난도 10번 문제 해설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부터 파악을 한번 해보자고요. 문제 보시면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다항식이 있죠. 자, 이 다항식이 이와 같은 조건을 만족시킬 때 뭐 구하래? P-1을 구하래. 그럼 일반적 방법 쓰면 어떻게 써요? 자, px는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이니까 x의 4승 플러스 ax의 3승 bx의 제곱 cx 플러스 됐죠? d라고 놓고, 즉 a, b, c, d를 구해서 넣으면 되겠죠. 그러니까 문자가 몇 개 있어? 4개 있으니까 조건 4개 찾으면 되겠죠. 조건 4개 보니까 는자 붙은 애가 몇 개야? 4개가 있네. 넣어서 연립방정식 풀면 되겠죠. 자, 이렇게 풀면 엄청나게 뭐에 복잡하죠. 돼야 안 돼? 되죠. 이렇게 내가 어떠한 함수를 구할 때, 그죠? 함수를 구할 때 너무 복잡할 경우는 이 조건이, 여기 있는 조건, 주어진 조건이 있어 없어? 이 조건이 특수형에 기가 막히게 맞춰놨어요. 기가 막히게 맞춰놨을 때는 이와 같이 무식한 방법 안 쓰고, 그죠? 무슨 방법이 있더라? 인수 정리를 쓴다. 자, 여러분들 인수정리를 쓸 때 막 쓰는 게 아니야. 인수정리는 두 가지 조건을 만족시켜야 된다. 첫 번째, 두 번째. 첫 번째는 뭐 해야 된다? 그 식, 이 fx가 다항식이 되거나 뭐 다항함수가 돼야 되는 거야. 아무거나 막 못 쓰는 거야. 반드시 달라붙어 돼 있어야 돼요, 조건이. 그래서 여기도 보니까 다항식, 여러분들 4차는 다항식 맞아 안 맞아? 맞죠? 두 번째, 함수값 형태가 반드시 뭐가 나와야 된다? 어떻게든 간에 중요한 거 뭐가 나와야 된다? 0이 나와야 되는 거야. 0. 됐어 안 됐어? 0이 나오면 이 조건을 이렇게 쓰자. Fx는 뭘 갖는다? x 마이너스, 그죠? 알파라는 뭘 갖는다? 인수를 갖는다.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이해갔어요? 그러니까 관건은 무조건 0 맞는 거 찾는 게 관건이에요. 근데 지금 주어진 형태 보세요. 0, 0 돼 있어? 안 돼 있죠. 안 되니까 얘를 만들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p의 마이너스 1은 25 곱해보세요. 25. P의 1은 얼마야? 9. 그죠? P의 2는 8 넘어간 다음에 2로 나누니까 얼마? 4. P의 5는 5 넘어간 다음에 5로 나누니까 1. 돼야 안 돼? 일단 여기까지는 만들어 놔야 될 거 아니야. 그죠?
그러면 얘를 어떻게든 간에, 그죠? 요 조건으로 만들어야 되겠죠. 됐어요? 그럼 만들려면 일단 넘어는 가야 되겠네. 자, 보세요. P의 마이너스 1 빼기 25. 얘는 0. P의 1 빼기 9도 0. P의 2 빼기, 그죠? 4도 0. P의 5 빼기 1도 0. 돼, 안 돼? 되죠. 그러면 이제 뭘 만들었어 내가? 0을 요렇게 만들었어, 안 만들었어? 0을 만들었죠. 그럼 여기만 이제 뭐 하면 돼? 함수 처리만 잘하면 되겠네. 됐어요? 얘는 지금 무슨 함수가 안 돼? P 함수가는 안 되겠네. 그러니까 얘를 무슨 함수로 바꾸자. 예를 들어서 F의 함수, 어떻게든 간에 fx 함수로 바꿔보자. 그럼 바꾸려면 여러분들 여기 보세요. 여기 들어가는 요게 x로 들어가는 거야. X로 들어가다 보니까 여기 나와 있는 숫자들이 있어 없어? 요 숫자도 x와 연관되게끔 바꿔야 되는 거야. 근데 특징이 있네. 1, 4, 9, 25. 뭔가 제곱의 형태죠. 됐어요? 그러면 2를 넣으면 25는 5의 제곱 맞아 안 맞아? 맞죠? 그죠? 그럼 여기를 마이너스를 넣으면 <clears throat> 그죠? 그럼 마이너스가 연관된 걸 20 바꿔보세요. 자, 여기 이해돼야 안 돼요? 이해되죠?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연관된 걸 바꾸면 얘는 뭐로 바꾸면 되겠어? x 마이너스 4로 바꾸면 여기 보세요. 여기 대해서 마이너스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를 넣어보면 마이너스 5죠. 여기 제곱 바꾸면 되죠. 됐어요? 그럼 여기도 볼까요? X 마이너스 4에 제곱해주면 1 넣어보세요. 1 넣어보니까 마이너스 3의 제곱이니까 9 나와 안 나와? 나오죠. 그러니까 여기를 함수화 시킬 수 있다는 얘기야. 아, 여기 뭔지 모르지만 p의 얼마? X 빼기 얼마? X 빼기 4의 얼마? 제곱꼴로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얘기야. 됐어요? 그럼 이렇게 바꿔놓으면 여기에다 내가 이걸 함수화 시킨 거야. 얘를 뭐 대문자 지금 fx라고 놓아보자는 얘기. 이렇게 바꿔놓으면 여기다가 뭐 넣어? F에 마이너스를 넣어보세요. 마이너스를 넣으면 뭐 나와? 0 나올 거고. 1 넣어도 0 나올 거고. 돼야 안 돼요? 된다는 얘기야. 요거에 의해서 돼야 안 돼? 되죠. 자, 그러면 결국은 뭐다? 얘네들을 뭐로 가질 수밖에 없다? 근으로 가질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얘는 어떻게 된다? 무조건 x 플러스 1 가져야 되고 x 얼마? 빼기 2를 가져야 되고 x 빼기 2도 가져야 되고 x 빼기 5도 가져야 돼. 무조건 몇 차 확보됐어? 4차는 확보된 거야.
그럼 이쪽 확인해 볼까? 얘가 몇 차야? 4차. 얘가 2차야. 빼니까 몇 차야? 4차야. 돼, 안 돼? 되죠? 근데 4차의 최고차항의 계수가 얼마 해달래? 맨 앞에 주어졌죠? 뭐라고 해달래? 1이라고 해달래. 그럼 여기다 1 써주면 끝났죠. 자, 그래서 p의 x는 어떻게 되겠어? 자, 옮겨가면 되겠네. 그죠? X 플러스 1, x 빼기 1, x 빼기 2, x 빼기 5에 됐어요? 플러스 얼마? X 빼기 4에 얼마다? 제곱이다. 끝났네. 그죠? 이거 구했어. 갖다 이제 놓으면 되겠죠. P 대신 뭐 넣어? 마이너스 2 넣으면 얼마야? 마이너스 1 곱하기 마이너스 3 곱하기 마이너스 4 곱하기 마이너스 7, 그죠? 더하기 이거 넣어보세요. 36이 이렇게 되겠죠. 자, 이거 다 계산하면 얼마죠? 12, 84가 되겠네. 그죠? 요거 계산하니까 얼마? 120. 이렇게 구하면 끝났겠죠. 그래서 답 얼마? 120 쓰면 되겠죠. 그러니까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내가 이와 같은 특수한 형태, 그죠? 특수한 형태, 즉 다항식 다항함수라는 주어진 조건과 뭐다? 0을 내가 만들 수 있는 그죠? 값이 만약에 존재하면 무식하게 갖다가 이렇게 막 대입해갖고 복잡하게 풀지 않고 뭐한다? 인수 정리를 이용해서 뭐한다? 푼다는 거. 요거 정리 작업하면 끝이죠.